여러분, 요즘 SNS 많이 보시죠? 인스타그램이든 페이스북이든 유튜브든 말이죠. 그런데 보다 보면 이런 사람들 꼭 있지 않나요? 해외여행 사진만 잔뜩 올리는 사람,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모습만 보여주는 사람, 명품 가방이며 시계를 자랑하는 사람, 호텔 라운지에서 와인 마시는 모습을 올리는 사람들이요. 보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나는 왜 이렇게 인생이 제자리 같지? 저 사람은 늘 잘 나가는데 나는 왜 이럴까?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초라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렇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게요. 정말로 이 사람들은 다 잘 살고 있는 걸까요? 정말로 저 모습 그대로가 그들의 진짜 인생일까요? 오늘은 SNS에서 끊임없이 잘 사는 척하는 사람들의 심리, 그 속에 숨겨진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런 질문부터 시작해볼까요? 왜 사람들은 이렇게 잘 사는 척을 하는 걸까요? 단순히 자랑하고 싶어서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한 가지 본능을 갖고 태어납니다. 바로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죠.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다. 이것을 증명하고 싶어하는 본능 말이죠. 예전에는 이런 욕구를 어떻게 채웠을까요? 마을에서 좋은 평판을 얻거나 직장에서 인정받거나 가족 안에서 존경받는 방식으로 채웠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SNS라는 무대가 생겼죠. 전 세계 사람들에게 내 인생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생긴 점이죠. 문제는 이 무대가 특별한 성격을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SNS는 인생의 하이라이트만 올리는 공간이니까요. 아무도 자기가 실패한 모습, 불안해하는 모습, 외로워하는 모습을 올리지 않습니다. 다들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가장 행복해 보이는 순간만 올리죠. 그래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현실에서는 불안하고 걱정되고 외로운데 SNS에서만큼은 나 잘 살고 있어. 나 행복해. 이걸 증명하고 싶어지는 점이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보상심리라고 부릅니다. 현실에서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를 가상의 공간에서라도 채우려고 하는 심리 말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직장 생활이 힘들고 상사한테 매일 혼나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집에 와서도 가족과의 관계가 편하지 않아요. 그런데 주말에 비싼 레스토랑에 한번 가서 사진을 찍고 그걸 SNS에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댓글이 달립니다. 와, 부럽다. 맛있겠다. 좋겠다. 이런 반응들이 달리죠. 그 순간만큼은 이 사람도 인정받는 느낌이 들어요. 내 인생도 괜찮은 것 같은 착각이 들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점입니다. 잘 사는 척은 자랑이 아니라 불안의 포장지인 경우가 많다는 사실이죠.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실패하지 않았어.
이걸 계속 증명하려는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한 연구에 따르면 SNS에 과시성 게시물을 자주 올리는 사람일수록 실제 삶의 만족도는 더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진짜 행복한 사람은 굳이 증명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미 현실에서 충족되어 있으니까 남들에게 보여주려는 조급함이 없는 점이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잘 사는 척이 심해질수록 오히려 사람은 더 불안해지고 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미지 관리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악순환이 시작되니까요. 처음에는 가볍게 좋은 모습만 올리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나는 이 캐릭터를 유지해야 해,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점점 더 과한 게시물을 올리게 됩니다. 점점 더 비싼 소비를 하게 되죠. 점점 더 자극적인 연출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는 사진을 올렸어요. 반응이 좋았죠. 그 다음엔 좀 더 비싼 브런치 카페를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엔 호텔 라운지를 가게 되죠. 그 다음엔 해외여행을 가게 됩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요. 현실의 나는 그대로인데 SNS 속의 나는 점점 과장되어 가니까요. 이 간극이 점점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사람은 내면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심리학 용어로 정체성 붕괴라고 부르는 현상이죠. 진짜 나와 연출된 내가 따로 놀기 시작하면 사람은 나는 누구지? 내 인생은 뭐지? 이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과정에서 자기 부정이 생긴다는 점이죠. SNS에 올린 화려한 모습과 달리 집에 돌아와서 텅 빈 통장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나는 가짜야. 나는 사기꾼이야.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SNS 중독과 우울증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자료들을 보면 놀라운 사실이 나옵니다. SNS 사용 시간이 길수록, 특히 자신의 게시물에 대한 반응을 자주 확인할수록 우울증과 불안장애 발생률이 높아진다는 결과죠. 왜 그럴까요? 가면을 쓰고 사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연기를 해야 하니까요. 실제 내 모습은 이게 아닌데 계속 다른 사람인 척 해야 하니까 정신적으로 지쳐버리는 점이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가면은 점점 두꺼워집니다. 처음에는 약간만 부풀려서 올렸는데 좋으니까 다음엔 더 부풀리게 되죠. 그 다음엔 더 더 부풀리고요. 이렇게 되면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지점까지 가게 됩니다. 진짜 나보다 연출된 내가 더 커지는 순간 사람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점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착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SNS를 보면서 다들 저렇게 잘 사는구나, 성공한 사람들이 정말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이게 착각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건 평균이 아닙니다. 전체가 아니에요. 상위 1%의 하이라이트만 보고 있는 점이죠. 생존자 편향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성공한 사람, 잘된 사람만 눈에 보이고 실패한 사람은 보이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SNS가 정확히 이런 공간이죠. SNS에는 어떤 사람만 남을까요? 잘된 사람, 터진 사람, 성공한 순간을 맞이한 사람만 남습니다.
반면 실패한 사람, 무너진 사람, 힘든 시기를 겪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SNS에 글을 올리지 않습니다. 조용히 사라지죠. 그래서 우리 눈에는 잘 사는 사람들만 보이는 점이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창업해서 성공한 사람 한 명이 SNS에 화려한 성공 스토리를 올립니다. 반면 창업했다가 망한 사람 SNS를 조용히 그만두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보는 건 뭘까요? 성공한 한 명의 이야기만 보게 됩니다. 그래서 뇌는 착각하죠. 창업하면 다 성공하는구나. 나만 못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점이죠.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착시라고 부르는 현상이죠. SNS에 올라오는 모든 내용은 그 사람 인생의 최고 순간입니다. 365일 중에서 가장 좋았던 하루, 가장 행복했던 한 시간, 가장 빛났던 그 순간만 올리죠. 문제는 우리가 그걸 보면서 뭘 생각하냐는 점이죠. 저 사람은 매일 저렇게 살겠구나. 365일 내내 저렇게 행복하겠구나. 이렇게 착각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도 힘든 날이 훨씬 많아요. 괴로운 날이 더 많죠. 다만 그런 날은 SNS에 올리지 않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인의 인생 중 최고의 1%와 내 인생의 평범한 99%를 비교하고 있는 점이죠. 이 싸움은 처음부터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심리학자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SNS는 비교의 지옥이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왜곡된 기준과 나를 비교하고 있으니까요. 옛날에는 어땠을까요? 내 옆집 사람, 내 동네 사람과 비교했습니다. 그 사람들도 나와 비슷하게 살았죠. 비슷한 수준의 집에 살고, 비슷한 차를 타고, 비슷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전 세계의 상위 1%와 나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재벌 2세와 나를 비교하고, 유명 연예인과 나를 비교하고, 성공한 사업가와 나를 비교하죠. 이게 말이 됩니까? 전혀 다른 출발선, 전혀 다른 환경에서 사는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고 있는 점이죠. 이런 잘 사는 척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망가뜨릴까요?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가 생길까요? 첫 번째는 과시 소비입니다. SNS에 올릴 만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내 능력 이상으로 돈을 쓰게 됩니다. 카드를 긁고 할부를 하고 빚을 지게 되죠. 실제로 요즘 젊은 세대 사이에서 SNS 소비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SNS에 올리기 위해서 소비하는 것을 말하죠. 맛있어서 가는 게 아니라 사진 찍기 좋아서 가는 식당, 입고 싶어서가 아니라 인증샷 찍으려고 산 옷들이 그 예입니다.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통장은 텅텅 비고 카드 빚은 쌓이고 정작 진짜 필요한 곳에 쓸 돈은 없어지는 점이죠. 두 번째는 자기 인생에 대한 부정입니다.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다 보면 내 인생 자체가 초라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이룬 것들이 아무 의미 없게 느껴지죠. 예를 들어 직장에 다니면서 성실하게 월급 받고 저축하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본래는 괜찮은 삶이죠.
그런데 SNS를 보면 어떻게 될까요? 같은 나이에 누군가는 사업에서 대박났다. 누군가는 투자해서 떴다. 누군가는 해외에서 멋진 삶을 산다. 이런 글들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성실한 삶이 갑자기 초라하게 느껴지는 점이죠. 분명히 잘 살고 있는데 SNS 때문에 못 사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선택 기준의 왜곡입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부분이죠. 내가 원하는 인생이 아니라 남들이 부러워할 인생을 살게 되니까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줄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진짜 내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남들이 보기에 행복해 보이는 것을 선택하게 되죠. 결혼도 그렇고, 직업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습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이 기준이 되어버리는 점이죠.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있는 게 아니구나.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인생을 살고 있었구나. 하고 말이죠. 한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싶은 건지도 모른다고요. 정말 뼈아픈 지적입니다. 진짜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남들한테 내가 잘 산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돈을 벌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죠. 그럼 이쯤에서 반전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진짜 잘 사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정말 경제적으로도 안정되고 정신적으로도 풍요롭고 인간관계도 좋고 이런 사람들 말이죠. 놀랍게도 이런 사람들은 SNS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하더라도 인생을 자랑하지 않아요. 여행 갔다고 막 올리지 않고 좋은 음식 먹었다고 인증하지 않고 명품 샀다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현실에서 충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증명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생각해보세요. 배부른 사람이 배고프다고 말할까요? 행복한 사람이 굳이 나 행복해라고 소리칠까요? 안정된 사람이 내가 안정됐어라고 증명하려 할까요? 아니죠. 진짜 잘 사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을 정리해볼까요? 첫째, SNS에 조용합니다. 있어도 거의 활동하지 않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많죠. 둘째, 여행이나 소비를 과시하지 않습니다. 여행을 가도 자기가 즐기기 위해서 가지, 남들에게 보여주려고 가지 않습니다. 좋은 걸 사도 만족을 위해서 사지, 자랑하려고 사지 않죠. 셋째, 인정받으려는 조급함이 없습니다. 내가 잘 살고 있다는 걸 굳이 증명하려 하지 않아요. 그냥 조용히 자기 삶을 살아가죠. 반대로 SNS에서 계속 잘 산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 불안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계속 증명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이죠. 그게 바로 신호입니다. 진짜 부자는 부자인 척하지 않습니다. 진짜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척하지 않아요. 진짜 성공한 사람은 성공했다고 떠들지 않죠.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그것이 이미 일상이니까요. 특별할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당연한 일상일 뿐이죠. 그럼 우리는 SNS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아예 끊어야 할까요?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거리를 두는 방법을 배워야 하죠. 첫 번째, SNS의 용도를 바꾸는 거예요.
비교용 SNS에서 정보용 SNS로 전환하는 점입니다. 남들 인생 구경하면서 나와 비교하는 용도가 아니라 필요한 정보를 얻는 용도로만 쓰는 점이죠. 예를 들어 맛집 정보가 필요하면 검색해서 보고, 여행 정보가 필요하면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만 활용하는 점입니다. 타인의 일상을 구경하는 습관은 끊어야 해요. 두 번째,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습관을 들이는 점이죠. SNS를 볼 때마다, 뭔가를 소비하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건 내가 원하는 삶인가? 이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선택인가? 이 질문만 계속해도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과 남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구분되기 시작하니까요. 세 번째는 다시 현실을 기준으로 삼는 겁니다. SNS의 왜곡된 세계가 아니라 내 주변의 진짜 현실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내 가족은 어떤 삶을 원하나? 이런 것들이 진짜 기준이 되어야 해요. 연예인이나 재벌이 기준이 되면 안 되는 점이죠. 네 번째, SNS 사용 시간을 의도적으로 줄이는 점입니다. 하루에 10분만 보기, 주말에만 보기, 이런 식으로 제한을 두는 점이죠. 처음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습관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일주일만 참고 견디면 뭔가 변화가 느껴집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다섯 번째, 진짜 관계에 집중하는 점입니다. SNS의 가짜 관계가 아니라 얼굴 보고 대화하는 진짜 관계 말이죠. SNS에서 좋아요 100개 받는 것보다 진짜 친구 한 명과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게 훨씬 가치 있습니다. 이걸 깨닫는 순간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하죠. 마지막으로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매일 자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게 정말 강력합니다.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게 되니까요. 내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보게 되는 점이죠. 비교가 아니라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마음이 정말 달라집니다. 우리는 매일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SNS를 열어서 타인의 편집된 인생과 내 날것의 현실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남들의 인생 하이라이트와 내 평범한 일상을 비교하죠. 이 싸움은 애초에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왜냐하면 비교 대상 자체가 왜곡되어 있으니까요. 상위 1%의 최고 순간과 내 평균을 비교하면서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고 있는 점이죠. 잘 사는 척을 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불안하고 증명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점이죠. 화려한 게시물 뒤에는 초라한 현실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잘 사는 사람은 SNS에 없습니다. 조용히 자기 인생을 살아가고 있죠. 굳이 증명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비교를 멈추고 내 삶에 집중하는 점이죠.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인생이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인생하는 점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고 계십니다. 다만 그걸 모르고 계실 뿐이죠. 오늘부터라도 SNS를 조금 덜 보세요. 그리고 창밖을 보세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보세요. 내가 가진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당신의 평범한 일상이 사실은 누군가에게는 꿈 같은 삶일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아침에 눈을 뜬다는 것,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행복은 SNS 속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그걸 찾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죠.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